자기 관리를 잘했던 사람이니까 그만큼의 지위를 얻었을 것이고 재물도 풍족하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주변 사람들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높은 자리에도 앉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조상님이 많이 자손을 도와줘야지. 안 될 때는 나한테 최면을 거세요. 난 잘할 수 있다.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난 잘 된다.
음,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러면 모든 일이 정말로 탄탄대로일 겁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진짜 좀 기분 좋은 얘기일 수도 있겠네요.
네, 말씀하세요.
어, 선생님께서도 많은 사람 봐오셨으니까 진짜 부자도 봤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께 생각했을 때, 진짜 봤을 때 경험도 좋고 생각도 좋고 부자들의 진짜 특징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자기 관리.
자기 관리?
예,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어. 자기 관리를 잘했던 사람이니까 그만큼의 지위를 얻었을 것이고, 어, 명예도 얻었을 것이고 재물도 풍족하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뒷받침이라는 거는 주변 사람들, 주변 사람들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높은 자리에도 앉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어, 그러면 주변에 인덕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음,
음, 인덕이 있어서 나를 도와줘야 된다.
음,
어, 그래서 나는 클 수가 있다.
음,
하지만 나만 잘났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음, 그쵸.
사회는 더불어 산다 그러잖아. 어, 더불어 살아야 되는데 내가 크기까지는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도와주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봐요.
음, 음,
어. 이 사람이 어떠한 사업을 해야 되는데 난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네. 음,
근데 실력은 있어. 내가 좋아지면, 내가 정말 큰 사업가로의 이름이 떨친다면 주변 사람들이 하나씩 둘씩 도와줘요.
음,
그래서 잘 사는 사람도 주변의 사람들이 도와줬기 때문에 물론 내 운도 좋아야지.
음, 그쵸.
당연히.
당연히.
예, 당연히 내 운도 좋아야 되는데 첫째는 주변 사람들이 많이 도와줘야 되고 둘째는 조상님이 많이 자손을 도와줘야지.
음, 음,
예.
음,
조상님이 위에서부터 대대로 어? 천석군 집안이었다면, 만석군의 집안이었다면 먹고 남잖아.
음,
쓰고 남고. 삼 대가 망해도 먹고 날 돈이 있어. 기본 바탕이 되어주니까 지금은 그래요. 지금은 기본 바탕이 되어줘야 돼. 어.
음,
개천에서 용난다?
음,
옛날 말. 티끌 모아 태산이다 그러죠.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은 티끌 모아 티끌이라 그러더라고.
그쵸. 안 모여요.
어, 안 모인다 그러더라고. 어. 그러면 이게 나의 마인드가 바뀌면 모든 것이 잘 된다.
음, 음,
그리고 안 될 때는 나한테 최면을 거세요. 난 잘할 수 있다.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난 잘 된다.
음, 음,
반드시 이루어져요. 어, 자신에게 최면을 걸어봐.
음,
그러면 모든 일이 정말로 탄탄대로일 겁니다.
음, 음, 뭐 당연히 거기에 대한 노력도 해야겠죠.
아, 그러면 음.
음,
그런데 이제 일단은 너무 안 된다.
음,
너무 안 돼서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음.
하는 것보다는 긍정 마인드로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반드시 이루어져요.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용기 내시고 또 괴롭더라도 희망 잃지 마시고 그러다 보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깁니다. 네.